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말씀이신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인데요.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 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사람이 이제 죽을 때가 가까우면 정말 자신의 온 생을 돌아보면서 후손들에게 삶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교훈들을 가감없이 남기고 싶어 하죠. 오늘 본문에는 이제 나이가 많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유언처럼 남기는 정말 일평생 동안 그가 경험했던 모든 삶 속에서의 압축된 교훈을 오늘 전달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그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기는 이 귀한 교훈의 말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몇 가지를 한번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된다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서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어디서 들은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호수아가 처음에 모세를 뒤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내용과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때 약속하셨습니까? 여호수아야, 네가 만일 내가 모세에게 명령했던 그 모든 규례와 율례와 법도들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말씀대로 다 지켜 행하고 그렇게 순종한다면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대적할 자가 없게 도와주겠노라고. 네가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은 다 너에게 주겠노라고 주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강하라, 담대하라 격려해 주셨죠. 그리고 그는 그날부터 이렇게 나이가 든 지금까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일관되게 믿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왔습니다. 그 삶의 결과 정말 말씀대로 순종했던 모든 날 동안 하나님의 약속이 지켜지지 않는 순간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그가 밟는 모든 땅은 하나님께서 소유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해 주셨죠. 그러니 자신이 듣고 자신이 확신하고 자신이 경험했던 이 값진 삶의 열매를 후손들에게 교훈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여기서 좌로나 우로나 혹은 우로나 좌로나 치우침이 없어야 한다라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상황에 따라 자기 입맛에 맞게 아전인수격으로 해석이 되거나 혹은 이 사람 저 사람 얘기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지고 하나님 말씀의 뜻이 흐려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게다가 이 말씀은요, 문자에 얽매여서 지나치게 경직되게 말씀을 이해하거나 혹은 말씀의 전체적인 맥락과 상관없이 그저 한두 구절만 가지고 성경 전체를 이해한 것처럼 여기는 그런 어리석은 실수를 범하지 않는다. 이것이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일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이해하면서 오늘 지금 나의 상황 속에 어떻게 그 말씀을 가장 적절하게 적용하며 실천해 갈 수 있을 것인가 깊이 고민하고 실천할 때 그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평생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 말씀을 하나님의 의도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가감없이 순종하기 위해 충성했습니다. 그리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철저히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의 일 단계를 완성하게 하시고 후세대들에게 나머지 정복전쟁을 마음 편히 부탁할 수 있는 단계까지 이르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는 우리의 후손들에게 마지막 교훈의 말을 해야 할 때가 올 겁니다. 그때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우리가 한평생 뭐 때로는 실수도 하고 때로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때로는 그 열정이 식기도 하고 들락날락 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순간 속에 우리가 경험했던 하나님과의 그 영적 만남의 순간들, 주님과 함께했던 모든 영적 순례의 여정들, 그 모든 여정의 결과 깨닫게 된 최고의 한마디로 우리의 자녀들을 신앙적인 차원에서나 혹은 우리의 인생적인 차원에서 값진 교훈을 주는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동일한 결론으로 우리의 자녀를 양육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오직 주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약속된 복을 누릴 거라고 우리의 후손들에게 교훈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주는 마지막 교훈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팔 절에 보시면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가까이 한다라는 말은 꼭 붙들어 맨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수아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굳게 붙잡고 그분과 가까이 하며 동행하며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군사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이방 민족을 가까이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때로는 애굽과 가까이 해야 되는가, 아니면 바벨론과 가까이 해야 되는가, 아니면 앗수르와 가까이 해야 되는가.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강대국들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끊임없이 불러오거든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세워서 강대국들을 의지하지 말라, 그들의 권세를 의지하지 말고 그들의 군사를 의지하지 마라, 오직 하나님만 굳게 붙잡아라 라고 하나님께 가까이 할 것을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남유다 북이스라엘이 다 망했던 것은 결국 강대국 의지하다가 그렇게 된 것이죠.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어. 그러면서 돈을 가까이 하고 돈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하고 그렇게 돈을 붙들고 돈에 매달리는 경우 결국 그 돈 때문에 망하게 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뿐 아닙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내 앞에 굽신거릴 것이다. 권력을 가지면 사람들은 다 내게 굽신거릴 거고 내 명령에 순종할 것이다 생각하면서 내가 이렇게 권력을 가지고 세상을 호령하며 살리라. 권력을 굳게 붙잡으려고 한다면 결국 권력으로 흥한 자 권력으로 망하게 될 것입니다. 화무십일홍이라는 말이 있죠. 꽃이 붉게 만개하는 것은 열흘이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는 꽃은 시들고 꽃잎은 다 떨어지는 것이죠. 권력이나 돈이나 명예나 세상의 어떤 힘을 동아줄처럼 붙잡으려 한다면 그건 썩은 동아줄이 되어서 죄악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만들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면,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나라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내 인생의 삶을 하나님께 내어 맡긴다면 하나님께서는 저 강대국들 사이에서도 그가 꽃처럼 빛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주변에 똑똑한 사람, 돈 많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 권력 있는 사람 대단히 많지만 그 대단한 사람들 곁에서 하나님 의지하는 우리들을 거룩한 복음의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힘자랑하는 세상입니다. 이 힘자랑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꼭 붙잡고 의지하고 하나님 가까이 한다면 사망에서 마치 이스라엘을 향해 지혜를 배우러 나왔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고백하면서 가장 마지막 부분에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따라 그분을 가까이 섬기면 선하심도 따라오고 인자하심도 따라오고 명예도 따라오고 돈도 따라오고 다 따라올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을 굳게 붙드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가까이 나와서 우리의 선한 영향력을 기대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나와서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에 평생 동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를 따르는 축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에 보시면 십일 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해야 할 것을 여호수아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호수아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긴 사랑하는데 스스로 조심하여 사랑하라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앞에 칠 절을 보시면 가나안 원주민들이 남아있는 지역에 들어가지 말아라. 그들과 교제하지 말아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도 부르지 말고 그들 앞에 절하지도 말아라. 아주 단호하게 명령을 한 후에 지금 이 교훈을 주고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가나안 땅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혹하는 게 너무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면서 사실 뭐 광야 생활하다 보면 주변에 뭐 마음을 빼앗길 게 아무것도 없어요. 광야에서 너무 큰 어려움을 겪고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하루하루를 정말 생존을 위해 살지 않습니까? 그러니 생존을 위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딱 정착하고 보니 어, 거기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미 살고 있던 가나안 원주민들 다 내쫓지 않고 그들이 주변에 살아가는데 어, 그들은 참 이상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재밌어요. 함께하고 싶습니다. 마음이 빼앗기고 유혹들이 넘쳐난 것이죠. 특별히 절박한 기도의 제목도 없어. 이미 뭐 큰 어, 가나안 정, 성읍들은 다 정복을 했기 때문에 절박한 기도 제목이 없이 그저 평안한 때입니다. 바로 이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싫어하시는 우상을 섬길까 봐 얼마나 걱정을 합니까? 모세 때부터 그랬잖아요. 광야 생활 내내 너희가 만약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런 유혹이 있을 텐데 절대로 우상 숭배에 빠지면 안 돼. 그리고 여호수아가 다시 한 번 더 이제 지금부터 우상 숭배 유혹이 여러분들 가득할 텐데 이거 큰일 납니다. 우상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 더 사랑하십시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조심, 스스로 조심하여 사랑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핵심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약해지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게 되고 그것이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해져 있으면 우상숭배의 유혹, 세상을 사랑하는 유혹은 점점 줄어들게 되고 그것은 틈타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하는 말씀은 지금 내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한지 아니면 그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지고 있는지 끊임없이 영적 상태를 점검하라는 것이죠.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단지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의지적으로 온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봉사와 사명에 충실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받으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 주변에도요, 하나님을 사랑할 만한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잠시 한눈 팔면 우리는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들을 더 사랑하게 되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요. 너무나도 많은 유혹 속에 둘러싸여 있는 것이 우리들이죠. 이 모든 유혹을 이기는 최선의 방법은 마음과 성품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충성하는 것임을 깨닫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적으로 그러면서도 아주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여호수아가 마지막 유언처럼 남긴 믿음의 유산을 오늘 우리의 것으로 받게 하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치우침 없이 다 지켜 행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 하나님을 꼭 붙들며 살게 하시고 이 세상 어떤 것보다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복을 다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